안녕! 안녕 안녕. 완전 오랜만이에요. 제가 거의 한 달 동안 못 찍었던 것 같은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바빴어요. NC 창원 일정도 있었고 HL 안양도 플레이오프도 가고 해서 그거 준비하고 창원 왔다 갔다 하고 한다고 진짜 쉬는 날이 거의 없을 정도로 한 달 동안. 제가 엄청 좋은 기회로 이 슈가컷 다이어트 이 제품의 모델이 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사진을 찍으러 스튜디오에 갈 건데 준비하는 과정부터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. 제가 오랜만에 치어 화장을 해야 되거든요. 일반 화장이랑 치어 화장의 제일 큰 차이점은 속눈썹을 붙이고 안 붙이고예요. 진짜 거의 한 6개월 만에 속눈썹을 붙여보려고 합니다. 1시간 남았는데 1시간 만에 내가 준비를 할 수 있을란가? 저는 화장대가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화장대 놓는 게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책장 같은 데에다가 그냥 놓고 이거를 가려버려요. 거의 뭐 열고 살죠. 그리고 제가 퍼스널 컬러가 여름 뮤트거든요. 근데 친구들이 맨날 제 색깔이랑 안 맞는 그런 걸 쓴다고 하는데 저희 이것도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선물 받은 거라서 괜찮아서 쓰는데 이것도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어. 그래서 여름 뮤트라는 소리 듣고 원래 갈색 섀도우를 많이 썼는데 약간 이런 핑크핑크빛 도는 섀도우를 많이 써요. 아이라이너 그릴 땐 집중해야 돼요. 길이가 맞나 모르겠네. 아 정말. 제가 화장을 진짜 못해요. 그냥 치어리더 하면서 맨날 맨날 화장을 해야 되니까 조금씩 는 거지. 화장을 지금도 못하지만 옛날에는 더 못했거든요. 아이라이너가 잘 그려질 때가 있고 안 그려질 때가 있는데 좀 그래도 not bad 한 느낌? 그래도 화장 잘하고 싶다. 저는 속눈썹을 이렇게 불고대합니다. 왜냐면 속눈썹이 엄청 직모거든요. 제 머리도 엄청 직모인데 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오늘. 파마가 잘 안 먹어요, 머리도. 그래서 이렇게 불고대하는 거 아니면 속눈썹도 잘 안 올라가요. 속눈썹 완전 오랜만에 붙여봐. 아 무서워. 근데 오늘따라 화장이 좀 순조로운데? 왜지? 속눈썹도 되게 잘 붙고 아이라이너도 쑥쑥 그려졌고 원래 아이라이너 잘 못 그려가지고 맨날 수정하거든요. 느낌이 좋은데? 너무 졸려. 제가 요새 잠을 못 잤거든요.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그거 알죠? 야근까지 하고 바쁘게 일했어. 근데 자기가 너무 아쉬운 거야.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. 그래서 폰 잡고 어영부영 하다 보면 새벽 한두 시 이렇게 되고 그러면 내일에 내가 또 힘들어지는 거지. 저는 약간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쉬는 날 어디 나가서 놀아야 쉬는 날인 것 같고 집에만 있으면 오히려 더 무기력해지고. 근데 저는 쉬는 날 어디 나가면 쉬는 날 같지가 않아요.
토, 일 이렇게 쉬잖아? 그러면 하루는 꼭 쉬어야 돼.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어야 돼. 집에서도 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? 빨래 해야 되지. 생각보다 눈화장이 빨리 끝나는데? 근데 이렇게만 하는 게 맞을까? 요즘은 그리고 마스크를 벗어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. 얼마나 답답했다고요. 마스크 쓰는 것도 자유고 벗는 것도 자유지만 거의 지하철이나 버스 타면 한 10% 20% 정도만 벗더라고요. 그게 바로 나. 그래서 요즘은 마스크를 안 쓰기 때문에 턱 쉐딩도 해줘야 됩니다. 눈을 화장을 해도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눈썹을 안 했네. 진짜 최고 어이없어. 어쩐지 눈 화장을 해도 해도 뭔가 이상하더라. 제가 완전한 진짜 아이거든요. 이렇게 혼자서 얘기하고 혼자서 막 이렇게 하니까 이것도 기가 빨리네. 아, 힘드네. 하지만 화이팅! 입술은 제가 요즘 잘 바르는 헤라 3종 세트, 2종 세트. 일단 베이스로 이렇게 깔고 연한 색을 가운데를 이렇게 발라줍니다. 완료! 아, 이제 고데기를 해야 돼. 아우! 아우, 진짜 집이 좁으니까 넓은 집은 어디 다 갈 수도 없고 돈도 없어서. 아휴, 머리를 좀 말리겠습니다. 머리를 바짝 안 말리면 고데기가 잘 안 먹거든요. 고데기도 가져와야 되나? 아, 가져가서 할 시간이 없겠지? 옷만 갈아입고 바로 찍어야 되는데 한 번은 반대로, 한 번은 원래 방향대로 이렇게 말아주는 편입니다. 왜냐면 저는 머리숱이 없거든요. 파마 한 거, 파마 안 한 거, 생머리. 뭐가 더 낫나요? 전 개인적으로 생머리를 좋아합니다. 귀찮거든요. 시어 말미쯤에는 맨날 생머리야. 이렇게 열심히 하고 나가잖아요? 땀이랑 막 그런 습기랑 이런 것 때문에 다 풀리거든요. 그럼 어차피 생머리가 될 건데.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주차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다시 스튜디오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빠잉! 도착했어요. 어색해. 요즘 셀카 너무 별로야. 미잉 셀컷입니다. 옷을 이렇게 한번 입고 나중에 옷 한 번 더 갈아입고 찍고, 그래서 총 두 벌의 옷을 입을 거예요. <laughs> 운동을 1도 안 하는데.
밝게 웃으면서 갈게요. 밝게 웃어주실까요? 네, 치아 보이게 촬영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. 밝게 웃어주시고. 오케이, 한 번 더. 오케이, 치아 보이게. 오케이.
두 번째 착장.
주시고. 네. 눈 웃어주세요. 네, 오케이.
착착 많이 드셨지만.
촬영을 끝내고 다시 사무실로 갑니다. 오후 7시예요. 오늘 칼퇴하려고 했는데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칼퇴 불가야. <laughs> 저는 조금 더 일하다 퇴근해 볼게요. 안녕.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. 댓글도 남겨주세요. 저는 다 보고 있어요. 보고 있다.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